아니, 노래하고 있는데 왜 양반이 끼어들어가지고 이렇게 난리여?
아따, 이렇게 노래만 하고 있어도 흥이 나는가?
흥나지?
아따, 더 흥나는 거 내가 보여주려고 나왔지.
더 흥나는 게 있다고?
아, 그렇지.
어떤 것인가?
아, 이 천진 하늘과 땅을 맞닿아주는 이 장대라는 거를 올라가서 복을 기원하는데, 아, 이놈이 또 어떻게 쓰는 물건인고 하니?
이야, 어. 어떻게 쓰노?
아, 대복은 하늘에서 내리고 중복은 조상님께서 내리시고, 아, 소복은 본인 스스로 노력해서 만든다고 하는데, 아, 이게 무슨 소린가 어렵지?
그리고
내가 한번 보여주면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다 하면 될, 될 것이고 복이 되는 거지.
어렵지? 이야,
근데 이렇게 조용하잖아?
그렇지.
그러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용하면 이렇게 된대요. 조용하면 이렇게 된대. 야, 저기 계신 양쪽에 계신 분들은 다치라고 아주 그냥 용을 쓰네, 용을 써.
나,
조용하면 이렇게 다친다니까요.
나 아무래도 돌아가겠네 오늘은.
아따매. 내가 볼 때 오늘 자네 오늘 보험금 좀 타게 생겼네, 오늘.
아, 드디어 타먹는구만.
어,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럼 한번 올라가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지.
자, 그럼 한번 올라가 보세요. 자, 대야!
여보게!
어이!
내 말 들립니까?
아주 잘 들려!
야,
올라오니까 더 높아.
더 높아!
그치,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데 힘 좀 꽤 들어 보이던데 괜찮냐?
아이, 힘들어 보이는 거지 힘든 건 전혀 아니야.
경치도 좋고!
아, 이거 경치 한번 지랄같이도 좋구나. 지랄같이 좋다고.
여기 애들도 있네, 애들아.
아따, 겁나게 좋다는 뜻이야, 그냥.
그래, 그래요.
아따, 그리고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라 내 높은 곳에 올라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들을 쭉 하고 둘러보니 전국의 미남 미녀가 여기 다 모여있구만 그래. <laughs>
이렇게 시끄럽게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 칭찬도 해주는데. 에, 그렇지, 그렇지.
여보세, 자네는 미남도 아닌데 여기 왜 있는가?
에? 나!
어,
나는 미남은 아니지만, 어, 미녀 아니니 미녀, 그러면.
어. 아, 그래, 그래. 위에서 보니까 미녀 같네. 자, 그렇다 치세. 자, 그러면 이 높은 곳에 올랐으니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들의 만고복덕을 천지신명님께 빌어볼까 하는데 이것 또한 장단빠지 부족하지 않겠는가. 자, 때려라!
그러시고!
아, 이렇게 만고복덕도 빌었으니 이 제주권 또 관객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사드려야지!
아, 그러면 이 위에서 인사드리긴 어렵고 어? 밑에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그치. 놀랬는가?
대단이요, 대단이요. 깜짝 놀랐어.
아, 맨날 하는 건데 놀라면 안 되지. 한두 번 봐.
아, 맨날. 그래, 난 한두 번 보지.
아, 그치. 몇 번 안 해보긴 했지, 나라.
그래, 다음 재주는 무엇인고, 그러면?
자, 다음 재주로 넘어가세요. 그럼 다음 재주는 사람들이 흔히들 알고 있는 가로 본능 있지 않는가? 가로 본능.
가로 본능.
자네 가로 본능 아는가?
어, 가로 본능은 모르고 본능에 충실하긴 하지.
아, 그러면 가로 본능으로 가볼까 하는데, 여러분들은 가로 본능 아세요?
어, 그렇지.
옛날에 그 핸드폰이 막 가로로 이렇게 돌아간다, 그 광고가 막 사람이 막 이렇게 매달려 있었던 거.
어, 언제적 얘기를 하는겨?
사실 나도 몰라.
그렇지, 너도 모르지.
나 애기였어 그때.
그러니까 말이요.
자, 그럼 바람막이 대 사이로 넘어가세요. 자, 때려라!
얼씨구!
자, 이제 다들 가로 본능이 뭔지 아셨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재주로 넘어가 보세요.
다음 재주는 무엇인고?
자, 다음 때는 해는 져서 어둑어둑한데 박쥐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박쥐 사위였다. 자, 때려라!
아, 아따, 또 놀랬는가?
박쥐가 이렇게 거꾸로 뚝딱하라 하는구먼.
아, 그치, 이게 자유비행 아니겠는가?
그렇지, 그렇지. 자네는 참 몸이
아.
다음 주는 무엇이야, 그래서.
자, 그래, 다음 재주로 넘어가 보세. 아까 했던 바람막이 돛대 사위 가로 본능 있지 않는가?
그렇지.
그거 한번 다리 한번 걸어보고 해볼까 하는데 이것 또한 참 어렵겠구나. 자, 내려가!
지금
내가 이실직고 하나 하겠네. 내가 이실직고 하나 하겠네.
이실직고 갈 뻔했다고?
방금 갈 뻔했네. 어, 너무 조용해서 갈 뻔했네.
너무 조용해서 너무 조용해서 갈 뻔했대요. 이 정도면 되겠는가?
살짝 부족한데?
살짝 부족하다는데요. 이 정도면 어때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아, 빨리, 빨리 진행하지. 매달리고 힘드네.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자, 그럼 다음 재주는 자, 다방 고등어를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뒤집어 가며 구워볼까 하는데 이것 또한 참 어렵겠구나. 자, 때려라! 아따, 여보게!
저기 힘들어서 중간에 내려온 거 아니지?
아니요, 이번에 밑에서 할 차례요.
아, 밑에서 할 차례요?
내가 대본 보내줬잖여.
아, 그렇지. 봤지, 봤지. 아, 혹시나 힘들어 보여서 말이요. 어.
사실 위에서 하는 거지. 아, 그렇지.
아, 그렇지. 맞지. 어.
하나도 아닌데, 하나도.
하나도 안 힘들어?
어떻게 자반 맛있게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익었는가?
어. 잘 익은 것 같아.
아, 그러면 또 다음 재주로 넘어가야지.
또 있어.
아직 많어.
아직 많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장단 한번 몰아붙여봐가지고 기술 여러 개 한 번에 쫙 한번 해볼까 하는데, 아까 내가 이렇게 조용하면 어떻게 된다 했지?
얼씨구! 코가 깨지지?
아, 그치, 못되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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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구나.
저쪽은 아직도 내가 좀 기가 쳐. 저쪽은 아직도. 코가 깨진다잖아요. 더 크게 좀 쳐줘요. 좋아요, 좋아요.
또 얼굴이 생명은 코인데 또 이거 코주부인데 코미남인데 이게 아우.
그렇지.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
그리고 올라가 보게.
자, 그럼 내려라.
아, 여보게.
괜찮은가?
아, 괜찮아. 마이크도. 마이크 괜찮지?
어, 마이크 괜찮지?
아, 마이크 괜찮네. 다행이네. 또 돈 망칠 뻔했네.
잘해 몸보다 그게 더 중요한겨.
아, 이거 깨지면 돈이 얼마요?
그렇지?
오늘 일단 싹 날라가.
어, 그래요, 그래요.
자, 이제 그럼 마지막 체조로 가볼까?
또 있어, 마지막이.
아이, 마지막은 해야지.
아따, 힘들다, 어이.
아휴, 아따, 이거 왜 안 꽂아져?
일로 잠깐 내려와봐. 꽂아줄게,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오기 힘들어.
아, 올라오기 힘들어.
이야, 씨.
<laughs> 아, 그건 몰랐네.
아, 아무래도 들고 해야겠네. 마지막인데, 뭐, 씨.
어.
자, 마지막 체조는 번개 떨어지다 한번 뚝 한번 떨어져 볼까 하는데,
또 떨어져!
아니, 떨어진 거 말고 뭐 있겠는가, 이 마지막인데.
그래, 그래, 마이크 조심이야.
아, 유종의 미를 거둬야겠지 않겠는가?
좋지?
자, 번개꽃, 번개 살렸다. 자, 때려라!